폰 왜 이렇게 높아요?
스폰이 높다고? 아, 너 스폰 지역에 있냐?
아, 와, 세 세트 쓰니까 올라왔네.
야, 여기 사람들 있어. 어떡해. 아!
띵동.
<laughs> 야! 야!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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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야, 이거 올라온 사람 죽여. <laughs>
어, 카코님이랑 우린 동맹.
<laughs> 띵동.
라이스.
어? 카코님이랑 동맹이라고?
어, 지가 더베리 알았잖아. 죽여.
그래.
보이는 수 더베리.
라임이도?
아, 더, 라임이란다. 더베리. 아, 더베리. 아, 나 뭐라는 거야.
너 누군지 좀 명- 명확하게 좀 알려줘.
<clears throat> 그래, 라임이를 죽여.
그래, 좋아. 야, 여기 두 명만, 아, 아니구나.
뭐라는 거야? 저 자식이.
깜짝 놀랐네.
나를 죽여?
어.
그래, 넌 우리를 배신했어.
왜?
너 혼자 안 왔잖아.
아, 왜?
슬레 형.
어?
내가 얼마나 착한데.
형, 잠깐 이쪽 와봐요. 칼 들고.
저분 도망가는데, 근데?
형, 와봐, 와봐. 슬레 형, 이쪽으로.
야, 야, 이 새끼다! 덤비다. 깜짝 놀랐네. 아.
아야, 더베리야. 어. 어.
나!
형, 이거.
<laughs> 나!
진정해, 형, 잠깐만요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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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진정할 수가 없어. 왜, 왜, 말해.
우리 왜 불 타고 있죠?
그거 헤스티아.
아, 이거 헬파이어예요?
헬파이어?
아, 헬파이어가 맞아.
헤스티아잖아. 야, 누가 나 때려! 저 카코 아니야, 카코?
형, 형.
저, 씨, 어?
진정한 배신은 이런 겁니다.
아, 야, 너 뭐라고 해야 돼! 야, 너 미쳤냐? 나 안 죽었다?
진정한 배신은 이런 거야.
와, 나 정말 씨발.
어우씨.
<laughs> 나 왜 돌머리야? <laughs>
아, 레, 잘못했어.
와, 물나코 뺐어, 슬레. 와.
야, 나 물라포 봤냐?
와, 대박.
그대로.
배신했는데 살았어.
와, 저 자식 엄청, 와, 상처다, 이건 진짜 상처.
<laughs>
배신했는데 안 죽었어. 더 상처.
자, 자.
자식, 날, 나.
마상, 마상.
배신난다 이거지?
봐봐.
그래, 아, 저런 애는 안 되겠다.
어, 나만은, 나만한 애가 어딨어.
아, 뭐야, 뭐야. 팀 하고 있는데 나 때리고 있어. 오케이, 저기 뒤에 있는 거죠?
아이씨.
저 능력 기관총이요, 기관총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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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이씨. 앞뒤로 다 막혔어. 망했다. 앞뒤로 다 막혔어.
할까요? 할까요?
어?
팀 할까요? 좋아요. 팀 합시다.
형.
좋아.
형.
어?
저 죽었어요.
좋아, 잘했어. 갑시다. 야, 라임이 죽었냐?
헐?
안 죽었냐?
응.
<laughs> 아, 형, 어때요? 오랜만에 만드는.
너랑 다시는 팀을 안 하는 걸로.
아니요.
<laughs> 너 어떡하면 나가.
형.
<laughs> 나가.
아, 에이.
배신자 스카이프에 낄 수 없습니다.
아, 형님. 야, 라임이 너도 배신이야.
<laughs>
왜?
야, 너도, 너도 나랑, 아씨,
아, 나보고 배신자래. 어.
야, 너도 솔직히 슬레 형이랑 떨어져 있었잖아.
근데 너 붙어있음에도 너는 배신을 떴지.
그래?
<laughs> 아니, 어떻게 하냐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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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닉네임이 게임 중이래요?
어,
뭐지 그거는?
형, 악마의 목소리가 제, 제 귓말에 들려왔어요. 슬레 형을 배신하라고.
아, 누가, 누군데?
<laughs>
라임이냐?
어?
예?
아니지.
뭐?
누가, 누가 긴말했는데? 어떤 자식이야?
아, 어.
뭐?
엔더맨이냐, 설마?
아니요, 더매니 그런 애 아니에요.
그러면
누굴까요?
너, 너 자신.
팬클럽은 아니에요.
그 사람 없는데요? 없네. 자, 일단 따라갑시다.
아, 아깝다.
슝, 슝.
그냥 슬레 쫓아 죽일걸.
어어어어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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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아, 뭐야, 우리 팀 죽이고 있어, 내가.
어, 아닌데? 슬레 형.
어?
우리 지금 통화가 한, 한 시, 한 시간 십 분 했거든요?
어, 근데?
우리가 이게 통화하고 나서 몇 분, 몇, 몇 판 정도 했었죠? 통화하고 나서?
몰라, 한, 그래도 한 세네 판 했을걸?
세판.
세네 판이죠.
어.
그러면은, 대략,
거기서!
어, 어,
어, 죽었다. 좋아, 잘했어요!
모르겠네.
어. 왜 지금 티피가 안 되지?
그러면 한 판에 우리가 이십 분 한 거네요? 대략.
음, 그 정도?
한 판에 이십 분. 한 판에 이십 분.
야, 야, 티피 준비해. 이제.
아, 네, 티피 준비할게요.
그래.
라이바.
아하.
낙사 갈까?
렉이 너무 심해. 야, 너 혹시 그거냐?
아니.
알피지 모드 깔고 하고 있냐?
아니요.
검? 나 검, 아, 검 없는데? 검 없어. No sword. 검 안 먹었는데?
어, 이거 뭐라 쳐야 돼요?
어, 좋아! 뭐라고?
이거 뭐라 쳐야 돼요, 명령어?
<laughs> 뭘 하려고 하는데.
낙사 티피오리요.
야, 근데 나도 지금 알피지 그거야. 그 팩이야. 근데 렉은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. 낙사 티피올. 이렇게 해봐. 위에서.
아, 예. 위에서요?
음, 저거 두 개 입력해야 된다.
알아요.
갑시다. 낙사 좀 되게 해줘.
올, 여기 딱 좋다. 이거 티엔티로 못 바꾸나?
밤이다. 사십육 하면 돼. 이십을 빼고 사십육.
사십육이요?
어. 나 살려주고.
오케이. 자, 낙사 갑니다.
아, 독 걸렸어. 와, 씨.
사, 삼, 이.
빨리 가, 빨리!
잠깐만요.
티피올.
저 이거 치는 거 꽤 느려요.
아! 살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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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! 또 살았어! 어.
아!
<laughs> 살았다! 는 죽을 것 같다.
죽었어.
잠깐만.
아.
아! 살았다, 안 죽었어.
어, 니키가, 어, 아닌데?
아니야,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아, 니키기 아닌데, 쟤?